저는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이죠. 디모데전서 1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근거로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란 제목으로 이 시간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두 번의 편지를 썼습니다. 그 편지가 바로 우리가 오늘 보고 있는 디모데전서고요. 그리고 디모데후서입니다. 사도이며 또 이방인 선교사이며 목회자인 이 바울이 나이가 어린 이 디모데에게 어떻게 목회를 해야 되는지 설명하는 이 편지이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이 편지를 목회서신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이 디모데전서와 디모데후서는 에베소 교회와 이제 목회자 디모데에게 어떻게 교회를 잘 지키고 잘 세워야 가는지 설명하고 있는 서신입니다. 물론 이 말씀을 우리가 그렇다면 교회를 이끌고 있는 리더십들과 목회자들에게만 이 말씀이 필요한 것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는데, 그 당시에는요, 이 편지들을 보낼 때 우리가 오늘날은 이제 편지를 많이 안 보내긴 하지만 십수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편지를 많이 보냈죠. 근데 그 당시에는 이 편지 자체도 워낙 귀하기 때문에 편지를 받으면 그 자리에서 모두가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같이 읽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 이 편지가 비록 디모데에게 쓰여졌으나 디모데와 디모데가 현재 있는 이 에베소 교회가 함께 읽고 나눌 수 있도록 보내진 편지다라는 거죠. 그 말은 곧 이 편지, 이 목회서신, 이 디모데전서 또한 오늘날 21세기 2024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가 함께 읽혀지고 함께 나누어져야 될 말씀이다 라고도 하는 거죠. 이러한 목회서신은 목회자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어떻게 교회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세워갈 수 있을지 알려주는 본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일부 예배에 참석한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함께 이 사도 바울이 설명하는 함께 교회를 바르게 세워가는 이 방법을, 그 방법이 무엇인지 이 시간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함께 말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첫째로요, 믿음의 자녀를 낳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떤 자녀요? 믿음의 자녀요. 네. 아, 목사님 지금 제 나이가 좀 많이 됐는데, 네, 상관없습니다. 남녀노소가 상관없습니다. 네. 오늘 본문 이 사도 바울의 편지를 보시면 서두에 바울의 표현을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도 바울의 인사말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찌 보면 인사말 상투적일 수 있죠. 친애하는 누구누구에게 라는 이 정도의 인사말 상투적일 수 있으나 이 바울은 이 인사말에 중요한 포인트를 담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오늘 보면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아멘. 1절을 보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스스로 사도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의 명령으로 사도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왜 디모데에게 이렇게 자신이 예수님께서 세워주신 사도다라고 설명을 했을까요? 이 사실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바울을 사도로 세웠다라는 것은 지금 이 바울이 전하고 있는 복음도 하나님과 예수님이 주신 말씀이다라는 거죠. 만약 바울이 나 지금부터 사도가 되겠습니다 하고 자기 스스로 사도가 되었다면 그 바울이 전했던 말들은 다 사람의 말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도라는 말, 이 의미의 헬라어가 아포스톨로스거든요. 네, 보냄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보낸 사람이 있어야 보냄받은 자, 사도도 있는 것이죠. 당시 황제들도 자기의 말을 사신을 통해서 전할 때 그 사신을 부를 때도 헬라어로 아포스톨로스라고 불렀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처음부터 자신이 어떻게 사도가 되었는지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를 통해 학자들은 저 당시 에베소 교회 안에 지금 바울과 이 바울의 사도성을 의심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을 추측하는데요. 바울은 여기서 자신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다라고 소개하며 이것은 사도가 어떤 일을 하는지도 알게 해줍니다. 바로 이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자다라는 거죠. 바울은 이 디모데에게 하나님과 구주 예수가 주시는 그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음을 축복하며 인사말을 마칩니다. 그러면서 이 디모데를 독특하게 소개하는데요. 그게 바로 2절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디모데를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이라고 설명합니다. 성경에 바울의 자녀에 대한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가 결혼했을 것이다, 미혼이다 하는 논쟁들은 여전히 좀 존재하는데요. 바울에게 있어서 이 디모데는 믿음 안에서 복음으로 나온 아들이다라는 거죠. 교회는 이처럼 믿음 안에서 복음으로 자녀를 낳는 곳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우리의 육신으로도 자녀를 낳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복음으로 믿음의 자녀를 낳는 것이 이 교회의 의미이자 교회를 교회답게 바르게 세워가는 방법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우리 성도님들도 누군가의 믿음의 자녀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신자 때, 교회 다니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우리 손 붙잡고 같이 예배 드리러 가시던 지구역장님도 계실 것이고요. 우리가 어릴 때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던 교회 학교 선생님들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들 또한 누군가의 믿음으로 나온, 복음으로 나온 자녀들인데, 이처럼 교회는 우리의 육신의 부모도 있지만 우리가 믿음 안에서 복음으로 낳고 복음으로 기르는 부모와 자녀들이 모인 가정이다라는 거죠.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가정은 작은 교회이자 교회는 큰 가정이다 라고 하는데, 이 말이 어울리는 대목입니다. 저희 은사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교회학교 선생님 하면 떠오르는 분이 한 분 계신데, 이분은 15년 전, 이제 제가 고등학생 때, 15년 전에 고등학생이었습니다. 네, 제가 고등학생 때, 고등학교 3학년이었는데 그 당시에도 저희 부모님보다 나이가 연세가 많으셨어요. 그러니까 저에겐 약간 할머니 뻘 되시는 선생님이신데 매주 토요일만 되면 집으로 전화를 거십니다. 핸드폰이 있는데 꼭 집으로 거셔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뭐 가족들하고도 통화를 하시고 제가 전화를 안 받을 수 있으니까 전화를 무조건 받게 하겠다라는 일념으로 전화를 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린 마음에 나 없다 그래, 없다 그래 엄마 하면은 어머니께서 당연히 바꿔주시죠. 네, 참, 네, 어린 마음에는 참 그 전화가 부담스럽고 어려웠는데 그 연세에도 여장부처럼 교회에서 막 목소리 크게 내고 다니시면서 도영이 잘 지냈어? 우리 가족들에게 저희 안부를 묻고 항상 기도하고 있다라고 얘기해 주시던 은사님이 계십니다. 근데 이 은사님, 제가 참 영적으로 어머니다 여기는 이분이 계신데, 얼마 전에 우리 담임 목사님이 일산에 있는 저희 모교회에 강사로 가셨어요. 근데 저희 은사, 저희 선생님이 식사를 대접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가신 장로님들께 제 얘기를 그렇게 하셨대요. 그래서 아, 거기 김도형 목사 잘 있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제가 잘 가르치고 잘하지 않냐고, 우리 교회에서도 잘하던 사람이었다고 그렇게 제 칭찬을 그렇게 해주셨더라고요. 이처럼 우리들에게는 우리를 육신으로 직접 낳고 길러주신 부모님도 계시지만 이렇게 교회 안에서 믿음으로 복음으로 우리를 낳고 기른 부모님도 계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 믿음의 부모님들, 이 신앙의 선배들이 복음으로 낳고 기른 믿음의 자녀들입니다. 네, 아멘. 바울에게 디모데가 있었듯이요, 그들에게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 믿음의 자녀, 믿음의 아들, 딸이었던 거죠. 지금도 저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지금도 기도하고 계실 텐데요. 다 여러분들을 복음으로 낳고 기르신 이 믿음의 부모들이시고, 여러분들은 그분들의 믿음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이 건강한 교회, 바르게 세워가는 이 교회는 이처럼 복음으로 믿음의 자녀를 낳는 교회입니다. 우리 순복음 도봉교회도 이처럼 복음으로 믿음의 자녀를 건강하게 낳고 기르는 모태, 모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하여서 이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를 맡고 품는 것처럼 저와 일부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도 믿음의 자녀들을 낳고 기르는 이 믿음의 부모가 되는 바른 교회요, 건강한 교회 되는 우리 순복음 도봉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축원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믿음의 자녀를 낳는 일에 열심히 다해야겠죠. 네, 마음을 품어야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실까요? 우리 하나 둘만 더 낳읍시다. <laughs> 우리 하나 둘만 더 낳읍시다 하고 인사해 봅시다. 네, 아직 연세가 좀 있다고 하시지만 그래도 우리 믿음의 자녀, 영적인 자녀들은 더 낳을 줄 믿습니다. 네, 잘 키운 딸 하나 열 아들 안 부럽다고 하는데 디모데처럼 잘 키운 믿음의 자녀를 낳고 기르는 저와 일부 예배 참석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 함께 교회를 바르게 세워가는 방법은요, 두 번째로 복음의 본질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바울은 이제 마게도냐로 갈 때 믿음의 아들인 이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를 맡깁니다. 그러면서 디모데에게 그곳에 거짓 교사들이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지 못하도록 그것을 막아달라라고 명령하고 당부하는데요. 당시 에베소 교회엔 거짓 교사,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이 거짓 교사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거짓 교사가 가르치는 이 다른 교훈은 무엇일까요? 바울은 본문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신화와 끝없는 족보를 가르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 신화와 끝없는 족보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그 내용들을 상상으로 덧붙여 놓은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몰두하게 만들며 이러한 신화와 족보에 정신이 팔려서 빠져있게 되면 우리가 정작 그 복음의 본질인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그 구원의 역사를 알고 그 뜻에 맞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문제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제가 고등부 친구들에게 가가지고 여러분 대학교 가고 싶죠? 그러면 여러분이 가고 싶은 학교를 정해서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에 7바퀴 돌고 함성을 지르면 그 학교가 뭐 함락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학교 가게 될 겁니다. 이러면 제가 이런 말 하면 그 다음 주부터 저를 못 보게 되겠죠. 네. 근데 만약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러한 자들이 거짓 교사, 거짓 교훈을 가르치는 자다라는 겁니다.
이 거짓 교사들이 에베소 교회에 있기 때문에 그들을 막으라고 지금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로 보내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에베소 교회에 있었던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거나 설명하지 않는 부분은 우리가 관심을 멈춰야 하는데 그런 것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성경이 멈추는 곳에 멈춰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처럼 교회를 바르게 세워가기 위해서는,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복음의 본질에만 집중해야 된다는 거죠. 비본질적인 것, 성경 외의 것에 집중하다 보면 교회가 바로 서지 못하고 교회가 건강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복음 이야기, 본질의 이야기, 그러나 우리가 늘 듣던 이야기여서 매번 같은 이야기 지겹다, 지루하다 여길 수 있겠지만, 그러나 이 교회가 복음 이야기, 본질을 놓고 사람의 관심을 사려 하는 순간부터 교회가 건강을 잃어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본문의 바울의 표현같이 쓸데없는 말싸움을 일으키고 다툼이나 일으킨다라는 거죠. 어떤 것에 집중하면요? 비본질적인 것, 복음 외의 것에 집중하면 이처럼 전혀 유익이 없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기 시작하면서 복음의 본질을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는 중에도 복음의 본질에 집중해라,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기를 바라며 이 서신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구원의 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그 은혜, 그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또 우리들이 이 복음의 본질, 이 참된 복음에 집중하면 어떻게 될까요? 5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제가 쉬운 성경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5절 말씀 함께 볼까요? 이렇게 내가 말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사랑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러한 사랑은 깨끗한 마음으로 옳다고 생각되는 일들을 하며 진실한 믿음을 가질 때에 생겨납니다. 네, 조금 다르죠? 네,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면 쓸데없는 말싸움이나 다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뭘 갖게 된다라고요? 사랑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사랑은 성도된 우리들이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을 갖게 합니다. 믿음에서 비롯된 사랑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이처럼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면 복음은 우리에게 분열이 아니라 사랑을 낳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특별히 주일 일부 예배 나오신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더욱더 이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여서 우리 교회, 우리 공동체가 사랑의 공동체요, 사랑을 낳아서 그 사랑으로 함께 예배하고 교제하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선 교회, 건강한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혹시 내 주변에 다툼이 많이 일어나십니까? 내 주변에서, 아니면 내가 사람들과 많이 싸우고 있습니까? 교구에서나 기관에서 열심히 봉사한다고, 열심히 일한다고 하는데 옆 사람과 싸우고 토라지는 일이 있는지 우리가 느껴진다면 우리 안에 사랑이 없음을 기억하십시오. 이는 고린도전서 13장 1절과 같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하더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나는 울리는 종과 시끄러운 꽹과리와 같습니다. 네. 이 사랑을 다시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랑은요, 이 교훈, 이 복음의 본질에 집중할 때 얻게 되는 겁니다. 복음의 본질은 우리로 하여금 다툼과 말싸움이 아니라 사랑으로 살게 할 겁니다. 이처럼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는 저와 주일 일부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함께 교회를 바르게 세워가는 방법 세 번째는 말씀을 사람을 살리는 도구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5절에서 7절 말씀을 같이 보실까요? 5절에서 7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아멘. 바울이 지적하는 이 에베소 교회 안에 이 거짓 교사들이 일으키는 이 문제는요, 그들이 복음의 본질에서 벗어나서 신화와 족보들, 이것들로 사람들을 다투게 하고 율법으로 옳은 사람들, 착한 사람들을 정죄하는 그런 문제를 일으킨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율법을 그릇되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문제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거짓 교사들 스스로 율법 교사가 되려고 하지만 자기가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자기가 무엇을 주장하는지조차도 알지 못한다라고 그들을 꼬집고 지적하죠. 이 디모데와 에베소 교회가 이러한 거짓 교리와 이 거짓 교사들을 경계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 율법은 옳은 사람, 착한 사람을 위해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미워하고 거역하는 죄인들을 위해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율법이 있어야지 자신이 어떠한 죄를 지었는지 자각하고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이처럼 율법은 죄 지은 우리들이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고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합니다. 우리들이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도록 인도하는 표지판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 9절과 10절을 보시면 죄인의 목록들이 나오는데요. 이 죄인의 목록들이 마치 십계명을 생각하고 쓰어진 것 같습니다. 우리 9절 말씀부터 차근차근 보실까요? 9절 말씀입니다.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읽을게요. 여기 불법한 자부터 망령된 자까지는 10계명의 1계명부터 4계명에 위배된 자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 나머지 9절 부분과 10절을 보시면 우리 9절 우리가 읽은 부분 마저 읽겠습니다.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라고 나와 있는데, 그리고는 부모 살인은 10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 위배한 겁니다. 그리고 살인은 여섯 번째 계명이고요. 음행과 동성애는 일곱 번째 계명 거의 관련이 있고, 거짓말과 거짓 맹세는 아홉째 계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신매매는 이웃사랑이라는 10계명의 5계명부터 10계명까지 이 후반부의 핵심인 이 이웃사랑에 위배된 것을 이야기하죠. 결국 바울은 이 말씀을 하는 이유가 10계명을 중심으로 이 율법의 핵심 원리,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의 모습과 반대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율법을 주셨다라고 설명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율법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할수록, 하나님을 믿을수록 율법 안에 보이는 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이 더 잘 보이고 잘 들리게 되는 것이죠. 다른 교훈을 쫓는 자들, 성경의 표현대로 하면 거짓 교사들은 그 율법을 자신에게 맞추기보다 잘 깨닫지 못하면서 율법을 이용하고 가르치려고만 한다라는 거죠. 이는 율법을 그릇되게 사용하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율법을 바르게 사용하면 악을 제어하게 되고요, 죄를 정죄하고 신자를 가르치고 권면하는 선한 도구가 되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이 율법, 다른 말로 하면 이 하나님의 말씀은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고 누군가를 죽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중에 선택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몫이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주변을 권면하고 때로는 쓴소리도 하고 사람을 가르치기도 하지만 사랑 없이 잘 깨닫지도 못하여서 그 율법을 그릇되게 사용하고 교회 안에 다툼과 분란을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죠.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 디모데전서를 쓰면서 지금 에베소 교회 안에 불신자들, 안티크리스천들이 쳐들어와서 교회를 무너뜨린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함께 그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하여서 같이 말씀을 배우는 자들 중에서 바울 자신이 가르친 이 복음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성경을 해석하고 그릇되게 해석하는, 그래서 문제를 일으키는 거짓 교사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말씀과 율법으로 착한 사람들을 정죄하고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이들이 바로 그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일 1부 예배 나오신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요, 먼저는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이로부터 사랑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말씀 안에서 먼저 내 자신을 맞추어 갑니다. 그리고 나서 그 말씀으로 나를 살리시고 그 다음은 그 말씀으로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바울은 그러한 길을 가는 자들, 그러한 삶을 사는 자들의 길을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오늘 마지막 절인 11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입니다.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아멘. 바른 길로 가는 이 바울같이 말씀을 살리는 도구로 이렇게 사용하는 일은 하나님의 그 영광의 복음을 따르는 길이다라는 거죠. 저와 우리 일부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사도 바울이 먼저 간 그 길, 하나님의 영광의 그 복음의 길을 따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길은요, 나를 살리는 길이기도 하고요, 또 다른 이들을 살리는 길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들이 말씀을 듣고 배우기에 힘쓰며 이제는 가르칠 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의 연처가 적거나 믿음의 생활이 어려운 이들을 우리가 이제는 가르쳐야 된다라는 거죠. 이 주일 1부 예배 나오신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말씀을 바로 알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그 영광의 복음을 따르는 길을 걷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럴 때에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선 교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디모데전서를 저는 사랑의 편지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이 사랑하는 그 믿음의 아들 디모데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사랑을 담아서 꾹꾹 눌러 쓴 권면하고 가르치는 편지이기 때문인데요. 이는 곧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를 향한 마음, 우리 교회를 향해 쓴 편지다라고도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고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바울의 편지를 보면서 이 땅의 모든 교회들, 특히 우리 순복음 도봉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말씀을 준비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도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라고 준비했습니다. 이런 교회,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선 교회, 함께 바르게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첫째로 믿음의 자녀를 낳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도 누군가의 기도와 헌신으로 낳고 길러진 믿음의 자녀였듯이 우리 또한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믿음의 자녀를 낳고 기르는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로 복음의 본질에 집중해야 된다는 겁니다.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면 우리가 사랑을 갖게 되죠. 우리도 교회 안에서 다툼과 말싸움이 아닌 사랑으로 서로 대하며 사랑으로 교제하고 사랑으로 화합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요, 말씀을 사람을 살리는 도구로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 율법을 그릇되게 사용한 저 거짓 교사가 아니라 바른 교훈, 바른 길로 가는, 마치 사도 바울과 같이 말씀으로 내가 살고 다른 이들을 살려내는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르는 그 길을 걷게 되는 우리 순복음 도봉교회, 특별히 주일 1부 예배 나오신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